부처의 깨달음이 사기인 이유 10부 해탈의 실체 시작할게. 해탈. 이 해는 풀다, 탈은 벗다. 그래서 윤회의 고리를 풀고 그 얽매임에서 벗어나다, 뭐 이런 뜻이야. 사후세계와 관련해서 기독교는 천국팔이, 불교는 내생팔이거든. 그러니까 기독교에서는 네가 구원을 받으면 죽어서 천국을 간다 이렇게 약을 팔고, 불교는 네가 공덕을 쌓으면 죽어서 행복하게 다시 태어난다 이렇게 약을 파는 건데, 여기서 부처는 한 발 더 나가 아예 환생하지 않는 것을 무아의 궁극적인 목적으로 얘기해. 내가 여기 2부에서 무아는 무존재다 라고 얘기하니까 뭐 네가 불교를 아네 모르네 이렇게 너희들이 멍청한 악플들을 달았거든. 그런데 불교를 나보다 잘 안다는 너희들의 생각과는 다르게 해탈에 대해서 묻는 우빠시와에게 부처가 이렇게 대답해.
몸과 마음에서 해탈한 성자는 소멸되어 더 이상 헤아려지지 않습니다.
자, 이게 우빠시와와 부처 간의 해탈에 대한 대화록이야. 근데 여기 쓸데없는 말들이 많아. 그래서 그걸 대파 토론식으로 다 치우고 반말로 핵심만 정리해 보자고. 우빠시와가 묻지, 해탈한 사람은 윤회하지 않는가? 그 다음에 부처가 뭐라고 길게 말하는데 그냥 세자로 줄이면 그렇다 이거야. 그럼 우빠시와 또 묻지. 그렇다면 그에게 식별이 있는가? 부처 말하길, 그는 소멸되어 더 이상 헤아려지지 않는다. 우빠시와, 그는 소멸되어 존재하지 않는 것인가 아니면 온전히 영원한 것인가? 부처, 소멸한 사람은 헤아릴 방도가 없다. 여기서 부처의 말을 정리하면 그거지. 해탈하면 소멸된다. 소멸이란 사라져 없어지다 라는 뜻이거든. 그게 뭐야? 무존재지. 그러니까 무아의 궁극적인 지향점인 해탈은 사라져 없어지는 소멸이며, 그래서 헤아려지지 않는, 즉 무존재가 되는 것이다 라고 부처가 말했어. 내가 어떤 사람의 지능을 판단할 때 기준으로 보는 것이 일관성이거든. 이건 사기꾼을 판단할 때도 같아. 사기꾼의 일반적인 특징이 양심이 없다, 일관성이 없다, 말을 재미있게 한다, 작은 것을 크게 부풀린다 이거든. 뛰어난 사기꾼이 되려면 이 조건들을 다 갖춰야 돼. 그런데 여기서 이 일관성은 사기꾼이 아무리 노력해도 완벽함을 갖추는 게 불가능해. 내가 부처에 대해 관심을 가지게 된 시점이 바로 이 법륜 영상 만들 때야. 그전에는 별 생각이 없었지. 이 영상에서 법륜이 말하길 부처 시대에는 뭐가 민주적이었니 좋았니 하면서 약을 팔길래 정말 그랬나 하고 살펴보기 시작한 게 일부 이 마라의 시험을 만들고 거기에 마구 악플들이 달리길래 거기서 또 영감을 받아서 여기 10부까지 온 거야.
그러니까 이 부처 시리즈 전 10부작은 멍청한 악플러들과의 공동 작업이었다고 보면 돼. 너희들 눈에 보이는 악플들은 그나마 양반이고 구글이 알아서 사전 차단한 욕지거리 악플들이 엄청 많아. 그런데 웃기지 않나? 진짜 부처 빠들이고 진짜 부처의 진리를 받드는 사람들이라면 그런 악플을 쓸 수가 없을 텐데 말이지. 그래도 희망적인 건 싫어요 누르는 멍청하고 악한 사람들보다는 좋아요 누르는 영리하고 선한 사람들이 더 많다는 거. 하여튼 이 일관성과 관련해서 티벳 불교인들은 700년 동안 사람들에게 사기를 쳐온 것과 같아. 왜냐하면 티벳 불교 최고 수행자이자 권력자인 달라이 라마가 윤회의 교리에 따른 환생 전승 방식으로 이루어져 왔기 때문에 그래. 티벳 불교인들은 전 달라이 라마가 죽으면 그 환생된 남자아이를 찾아서 또 받들어 모시는데, 이건 전 달라이 라마가 해탈하지 못해서 계속 윤회를 한다는 거잖아. 그러니까 불교 국가의 최고 수행자조차 700년 동안 하지 못하는 해탈을 일반인들에게 또 다른 중들에게 너희들은 해탈하라고 요구하는 것이 일관성이 없어. 일관성이 없는 건 뭐다? 사기. 해탈을 못하는 것이 아니고 안 하는 것이다 라고 말장난을 할 수가 있는데, 그럼 왜 해탈을 하지 않고 윤회하는 것인가? 해탈하는 것보다 그 최고 권력의 맛을 계속 누리는 게 좋아서? 아니면 해탈보다는 중생구제와 나라를 잘 다스리는 게 더 중요해서? 나라를 잘 다스린 결과 나라를 뺏기고 망명 다니나? 우리나라가 유교의 망령을 걷어내는 근대화를 통해 지금의 번영을 이루었듯이 티베트인들은 깨달아야 돼. 불교의 망령을 걷어내는 문화 선진화를 해야만 독립이 가능하다는 걸. 지금 달라이라마 중심의 독립운동은 절대 가능할 수가 없어. 이것은 마치 지금 우리나라가 아직 일본의 지배를 받고 있는데 밖에서 망명 중인 양반 기득권들을 지지하는 것과 같아. 만일 그들에 의해 독립이 되잖아. 그럼 너희들은 다시 성리학이 지배하던 질서로 돌아가고 다시 양반, 노비 신분체제의 세상에서 사는 거야. 다 족보 따져서 출신이 상놈, 노비인 자들은 그 자리로 돌아가는 거지. 뭐 판사, 의사, 노비 출신이 그런 일을 하면 안 되지. 공장으로 가. 이게 말이 안 되지. 그런 말이 안 되는 짓을 티베트인들이 지금 하고 있어. 부처에 대해서 별 관심도 없던 내가 이런 일관성 없는 행태를 파악하는데 며칠 안 걸렸어. 나는 그냥 보면 보여. 마치 귀신을 보는 능력처럼 너희들은 못 보는데 나는 본다고. 이런 능력을 가진 게 내 개인적으로는 불행했다. 그 덕분에 남들처럼 평범하게 사는 것이 어려웠으니까.
내가 너희들을 6개월 안에 어떤 외국어이든지 다 유창하게 말하도록 할 수 있다고 하는 것도 너희들이 못 보는 뭔가를 보기 때문이야. 천자문 같은 경우는 일주일이면 떼게 해줘. 내 능력으로 하는 게 아니라 너희들에게 이미 그런 능력이 있어. 다만 그걸 어떻게 발현할지 너희들은 방법을 모를 뿐이지. 평생을 영어 공부를 했어도 제자리 걸음인데 내가 6개월 만에 마스터하게 해준다니까 안 믿기지. 너희들 수준에서는 안 믿어지는 게 당연해. 그런데 나는 너희들보다 더 위의 차원에서 세상을 보니까 가능한 길이 보이는 거다. 그리고 그런 능력을 간접적으로 증명하는 게 대파 영어 책 4권이야. 여기 이거 누르면 돼. 로그인도 필요 없이 공짜로 바로 다운되니까 봐봐. 이 책은 영어를 못하는 사람은 별 도움이 안 되고 이미 유창하게 말하는데 수박 겉핥기식으로 유창하다, 그래서 부족함을 느낀다 하는 사람들이 보면 좋아. 너희들이 한국어를 말한다고 해서 우리말을 다 잘 알면서 하는 건 아니거든. 한국어를 잘하는 것 같지만 뜻도 모르면서 그냥 상황에 맞춰 관행적으로 쓰는 단어들이 많아. 부처 시리즈에서 견이라는 말이 나온 김에 이걸로 비유를 해줄게. 예를 들어서 네가 어떤 외국인과 온라인으로 친해졌다고 치자. 그 외국인이 너에게 우리 언제 상견할까? 하면 네가 무슨 뜻인지 알아듣겠어? 상견이 무슨 뜻이냐고 오히려 물어보겠지. 그런데 상견례는 알잖아. 결혼식 전에 양가 식구들이 만나서 식사하는 거 무슨 뜻인지도 모르고 그냥 그런 상황에 쓰는 말로만 알고 있지. 상견례, 상, 서로, 견, 만나서 보고, 예, 예를 갖추다 라는 뜻이야. 그러니까 양가 식구들 만남뿐만 아니라 다른 만남에도 쓸 수 있는 말이지. 여기서 예를 빼고 상견이라고만 하면 상견, 서로 만나서 얼굴을 보다 라는 뜻이지. 대파 영어가 이런 책이다 라고 보면 돼. 네가 이 책을 보고 나면 오히려 미국인한테 영어를 가르칠 수 있게 되는 거야. 이 책은 내가 영어 실력이 있어서 쓴 게 아니고 예술계 사람답게 상상력으로 쓴 거야. 그럼 책이 아무리 좋아봤자 책만 있다고 해서 6개월 만에 영어가 되냐? 물론 안 되지. 그건 너희들 머리에 강제로 다 넣어줄 수 있는 따로 방법이 있으니까 걱정 안 해도 돼. 그리고 공짜로 넣어줘. 이런 게 나는 공중부양을 할 수 있다라고 약을 파는 것보다는 더 현실적이고 더 생산적이지 않나? 어떤 사람이 진짜 공중부양을 한다 치자. 그런데 그 사람의 그 공중부양이 네 인생에 무슨 플러스가 되냐? 그 사람이 공중부양을 10번 하든 100번 하든 네 인생은 그대로야. 하지만 네가 영어, 일본어, 러시아어, 몽골어를 다 할 수 있다 치자. 그럼 네 인생은 지금보다 더 좋게 달라지겠지.
우리나라가 세상의 중심이 되고 세계 최강국이 되려면 너희들이 기본적으로 세네 개의 외국어는 할 줄 알아야 돼. 악플들 내용 보면 내 학력, 그러니까 공부머리를 따지는 내용도 많거든. 그런데 나는 공부머리는 없다고, 그쪽은 내가 너희들보다 더 멍청하다고 이미 얘기했어. 사기를 안 당하려면 공부머리가 필요한 게 아니라 세상 머리가 필요하거든. 세상 머리를 기준으로 나는 너희들을 멍청하다고 하는 거야. 너희들이 멍청하다는 것은 인구 대비 매우 높은 사기 범죄 발생률이 증명하고 있다. 멍청한 사람이 많으니까 사기 당하는 사람도 많은 거지. 너희들 문제가 뭐냐면 실제로는 멍청한데도 똑똑하다고 착각하는 것뿐만 아니라 거기에 더해서 스스로 정의롭다고 생각한다는 거. 물론 나는 아니다 하는 사람이 있겠지. 그런데 그건 너도 모르잖아. 왜냐하면 객관적으로 검증받아 본 적이 없으니까. 그래서 그걸 검증해 주는 게 공개 경쟁 토론 시스템, 대파토론이야. 공부머리라는 것은 네가 자연계를 전공하지 않은 이상 인문계나 예술계에서는 아무 가치가 없어. 공부머리는 있지만 세상 머리는 없는 사람. 내가 안철수, 황교안 예를 들었잖아. 너희들이 이 두 사람보다 더 공부 머리가 있나? 사기꾼들의 특징 네 가지 중에 멍청한 사람들은 한 가지 특징만을 가져가는데 그게 바로 일관성이 없다 이거야. 안철수의 이 일관성 없음을 한번 봐라. 너희들 중에 가장 공부머리가 뛰어난 사람 중에 한 명인데 그 수준이 이래. 사기꾼의 네 가지 특징 외에 가장 중요한 또 한 가지 특징이 뭐냐면 바로 상대를 띄워준다야. 정치인들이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목사들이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중들이 우리 보살님들 이러잖아. 진짜로 그렇게 생각할 것 같아? 다 너희들한테 받아낼 게 있으니까 띄워주는 거야. 나는 너희들한테 받을 게 없어. 줄 게 더 많지. 그러니까 나는 너희들을 띄우지 않아. 그냥 사실을 말해. 멍청하다고. 이걸 봐봐. 앞에서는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이러고 뒤에서는 개돼지라고 그러잖아. 어떤 목사는 여신도를 너무 사랑한 나머지 에어컨 실외기에 매달려 있다가 자유낙하하고 있어. 물론 이 사람은 그 에어장 목사가 아니고 최모 씨라고 하는데 빤스만 입고 자유낙하한 건 똑같으니까 그냥 써. 그리고 이 60대 중은 염불소리 시끄럽다고 찾아온 우리 보살님을 내 생에서 행복하게 태어나라고 야구 방망이로 일찍 보내드리잖아. 물론 이 중은 승적이 없다, 진짜 중이 아니고 자칭 중이다 이러는데, 그럼 진짜 중들은 폭력을 안 쓰나? 그것도 아니야. 조계종 또 폭력 사태. 자칭 중들은 야구방망이를 쓰고 진짜 중들은 쇠파이프와 각목을 쓰는 차이만 있지 폭력 쓰는 건 똑같아. 세상은 정치인 몇 사람 바뀐다고 바뀌지 않아. 너희들이 바뀌어야 세상도 바뀌어.
바뀌려면 다 내려놓고 자신을 리셋하고 돌아봐야지. 그동안 멍청하게 속고 살아왔다는 것을 깨달아야지. 나는 그걸 얘기하는 거야. 내가 부처를 까고 소크라테스를 까고 하는 것은 단순히 까는 문제가 아니라 인문계의 패러다임을 바꾸는 거야. 새로운 기회는 패러다임이 바뀌면서 생기거든. PC 시대가 마이크로소프트를 만들었고, 인터넷 시대가 구글을 만들었고, 스마트폰 시대가 애플을 만들었잖아. 따라서 우리나라가 인문계 패러다임을 바꿀 때 여기서 얼마나 많은 기회가 생길지 생각할 줄 알아야 돼. 대파토론은 비유하자면 종합격투기장과 같아. 종합격투기가 세상에 나타나기 전까지는 온갖 무술가들이 자기 무술이 최고라고 입으로만 떠들던 시대였거든. 그것이 종합격투기가 나온 뒤에는 다 교통정리가 돼버렸지. 종합격투기 선수 중에 중국 사람 쉬샤오동이라고 있어. 이 사람이 중국 무술은 다 사기고 가짜라고 말하니까 이에 발끈한 중국 무술가들이 그에게 덤볐다가 다 처참하게 졌어. 대파토론의 3대3 경쟁 토론 방식은 문과 사기꾼들 뿐만 아니라 스스로 똑똑한 줄 착각하고 사는 너희들에게도 필요해. 그러니까 스스로 똑똑하다고 댓글로만 정신 승리하지 말고 대파 토론장에 와서 검증 받아봐. 한국인들은 다 한 똑똑하고 다 한 정의 하잖아. 그런데 그런 사람들이 국가적, 사회적 사안에 대해서 토론으로 합의를 하고 문제를 해결한 적은 단 한 번도 없어. 그건 왜 그래? 그건 어느 한쪽이 말장난을 하는데 그걸 잡아내지 못하기 때문이야. 말하는 사람도 멍청해서 그게 말장난인 줄 모르고 듣는 사람도 멍청해서 그게 말장난인 줄 몰라. 그런데 이건 너희들 잘못은 아니야. 말하자면 인류의 토론 수준이 2000년 전에 소크라테스 이후로 지금까지 조금도 발전하지 못한 탓은 인문계 학자들, 교수들, 이 사람들 탓이지 너희들 탓은 아니야. 소크라테스조차도 상대방의 말장난을 잡아내지 못해서 재판에서 져서 죽었어. 그 내용은 멍청한 소크라테스 이걸 보면 돼. 너희들은 똑똑하니까 어떤 게 말장난인지 내가 알려주는 걸 몇 번 경험해 보면 그 다음부터는 너희들끼리도 잘할 수 있어. 대파 토론이 어떻게 진행되는지 궁금한 사람은 여기 매춘 합법화 여자부 1대1 토론 샘플로 이걸 보면 돼. 여기 나온 사람들은 그래도 너희들보다는 더 똑똑한 사람들인데도 그 수준이 그래도 안 돼서 내가 억지로 개입해서 수준 이상 되도록 만든 영상들이야. 자, 오늘 영상 해탈의 실체 쉽게 정리해 줄게. 다음 대화를 다시 주의 깊게 봐봐. 여기서 질문, 부처는 해탈한 사람인가? 대답은 아니다지. 왜? 소멸되어, 즉 사라져 없어지지 않고 지금 헤아리고 있잖아.
여기서 다시 질문. 부처는 해탈한 사람인가? 대답을 응이라고 해보자. 그럼 우파시와는 그 해탈 상태가 어떤 상태인가? 라고 묻는데 부처의 대답은 그건 헤아릴 방도가 없다 라고, 즉 그건 나도 모르겠다 라고 말하고 있어. 자, 봐봐. 어느 쪽이든 다 말이 안 되지. 문과 사기꾼들 수준이 이래. 물론 부처가 무아와 중도를 깨닫고 나서 이걸로 2500년 동안 인류에게 사기를 쳐야지 하고 작정한 건 아니야. 하지만 후에 그 추종자들이 사기를 쳐온 것은 맞는 거지. 결국 그 정점에 부처가 있으니까 부처를 불러올 수밖에 없어. 내가 말했잖아. 착한데 멍청한 사람이 힘을 가지면 그건 악한 것만큼 나쁜 거라고. 부처가 그래. 지금 대선과 관련해서 이재명도 악한 것 같고 윤석열도 악한 것 같고, 그러니까 상대적으로 착해 보이는 안철수가 땡기지. 셋 다 똑같은데 그래도 고르자면 멍청한 것보다는 영리한 게 나아. 악해도 영리하면 대화라도 되지. 멍청한 사람하고는 대화도 안 돼. 너희들이 항상 말하잖아. 찍을 만한 사람이 없다. 그게 왜 그런 줄 알아? 그 이유를 여기 존댓말이 우리 민족에게 저주인 이유 이 영상에서 파벌주의의 폐해 3번 정의로운 지도자를 만나기 어렵다 에서 설명했으니까 보면 돼. 자, 여기까지 보고 좋아요 누를 사람은 여기 구독도 꼭 눌러주라. 내가 반말을 하듯이 너희도 나에게 반말을 하고 너희끼리도 서로 반말을 해. 그런 반말 소통과 구독이 모여야 세상이 바뀐다.